이천이십오 년 서울 ADX 현장. 하늘이 찢어지는 듯한 굉음과 함께 케이에프 이십일이 수직으로 치솟았다. 칠십 도 이상의 급상승. 그것도 추력 편향 노즐 없이, 단 한 번의 흔들림도 없이. 순간 관람석의 모든 카메라가 동시에 하늘을 향했다. 외신 기자들은 숨을 죽였고 일부는 그대로 자리에서 일어나 외쳤다. 저게 어떻게 가능하지? 그들의 눈앞에 펼쳐진 것은 단순한 시범 비행이 아니었다. 에프이십이와 에프삼십오조차 구현하기 어려운 고각 기동을 한국의 전투기가 오직 자체 제어 시스템만으로 해냈다는 사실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다. 이 장면은 곧바로 에스엔에스와 각국 방산 커뮤니티를 뒤흔들었다. 한국이 드디어 오 세대 영역에 들어섰다. 미국 기술을 거부당했던 에프비더블유를 독자 개발했다니 믿을 수 없다. 불과 몇 초의 비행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신형 전투기가 아닌 항공 기술 독립선언의 상징이 되었다. 이 기동은 단순한 쇼가 아니었다. 초당 이천 회의 연산으로 비행 상태를 실시간 제어하는 한국형 FBW 시스템이 완벽히 작동한 결과였다. 에프십육은 삼십 도, 에프십오는 사십 도, 유로파이터조차 사십오 도에서 흔들림이 발생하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은 칠십 도에서도 완벽히 균형을 유지했다. 조종사는 마치 몸의 일부처럼 기체를 조종했고 제어 컴퓨터는 영 점 영영일 초 단위로 자세를 수정하며 공기 흐름의 미세한 변화를 흡수했다. 놀라운 것은 에프이십이조차 이런 기동을 위해 추력 편향 노즐을 사용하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은 전적으로 소프트웨어만으로 이를 구현했다는 점이다. 하드웨어가 아닌 두뇌로 하늘을 지배한 것이다. 한국이 만든 FBW 알고리즘은 에프삼십오보다 일곱 배 빠르고 에프이십이보다 두 배 이상 정밀하다. 이는 이천십오 년 미국이 기술 이전을 거부한 그 분야였다. 그러나 불과 십 년 만에 한국은 자력으로 더 완벽한 시스템을 만들어냈다. 에이디엑스의 하늘 아래 외신 기자들은 고개를 떨궈다. 이건 단순한 비행기가 아니다. 한국이 스스로 만든 기적이다. 누군가는 말했다. 이제 아시아의 하늘의 균형이 바뀐다. 이 장면은 단 몇 초였지만 세계 항공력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시작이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더 이상 시험기체가 아니다. 그 순간 한국은 미국과 유럽의 기술 독점벽을 실제로 뚫어냈다. 그리고 세계는 처음으로 한국형 전투기라는 단어에 진짜 의미를 부여했다. 언뜻 보면 불가능해 보였다. 추력 편향 노즐이 없는 상태에서 칠십 도 급상승이라니. 이는 물리적으로 추진력이 기체 중량을 초과해야 가능한 영역이다. 그러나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 상식을 깨뜨렸다. 비밀은 바로 조종 체계에 있었다. 한국형 FBW, 즉 Fly-by-Wire 시스템. 조종사의 손 움직임과 발동기, 날개의 플랩, 수평 및 방향타가 전자신호로 연결된 이 시스템은 단순한 반응 속도를 넘어서 기체의 생명줄을 통제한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에프비더블유는 초당 이천 번의 연산으로 비행 데이터를 처리하며 공기 밀도, 속도, 받음각, 엔진 출력, 바람 방향 등 수십 가지 변수를 즉각적으로 조합해 기체를 안정시킨다. 이제 전투기의 조종은 근육이 아니라 두뇌의 영역이 되었다. 조종사는 단지 의도를 전달할 뿐 나머지는 기체가 스스로 계산해 움직인다. 미국의 에프 삼십오와 에프 이십이도 이 기술을 쓰지만 그 알고리즘은 기밀 중의 기밀이었다. 이천십오 년 한국이 에프 삼십오 공동개발 협상을 할 때 미국은 이 에프비더블유 관련 핵심 기술 이전을 단호히 거부했다. 그 이유는 명확했다. 이건 전투기의 영혼이다. 하지만 한국은 멈추지 않았다. 수많은 데이터와 수천 번의 시뮬레이션, 그리고 공군 출신 테스트 파일럿들의 반복 비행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에프비더블유 시스템을 스스로 만들어냈다. 조종사가 의도한 대로가 아니라 조종사가 미처 예상하지 못한 상황까지 대응하는 제어. 그것이 바로 한국형 에프비더블유의 철학이었다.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의 날개는 사람보다 먼저 반응한다. 조종봉이 미세하게 움직이기도 전에 기체는 이미 균형을 잡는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소프트웨어가 인간의 판단보다 빠르게 기류 변화를 감지하기 때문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기계가 아니라 하나의 생명체처럼 하늘을 읽는다. 이런 제어 능력은 단순한 비행 안정성을 넘어서 공중전에서 압도적인 생존력을 의미한다. 순간 가속, 급선회, 고각 상승이 모든 것이 에프비더블유 덕분에 완벽히 조합된다. 미국이 수십 년간 독점했던 이 기술을 한국이 독자적으로 완성한 순간 세계의 군사지도는 다시 그려지기 시작했다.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히 전투기의 형태를 한 기계가 아니라 한국 기술 문명의 결정체로 불린다. 공기와 싸우는 방법, 하늘을 제어하는 감각, 모든 것이 한국의 손끝에서 태어났다. 한국은 처음부터 에프비더블유를 가질 수 없었다. 에프 십육과 에프 십오를 운용하던 시절 모든 시스템은 미국의 통제 아래 있었다. 전자제어 소프트웨어의 코드 한 줄도 함부로 손댈 수 없었고 단순한 수리조차 미국의 승인을 받아야 했다. 이런 구조 속에서 한국은 늘 사용자일 뿐이었다. 이천십 년대 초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이 본격화될 때 가장 큰 벽은 바로 이 에프비더블유 기술 이전 거부였다. 당시 일부 전문가들은 말했다. 미국이 안 주면 불가능하다. 하지만 한국항공우주산업과 방위사업청의 연구진은 다른 길을 택했다. 안 주면 우리가 만든다. 그 한마디가 지금의 역사를 바꿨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단 하나의 참고 매뉴얼조차 없던 상황에서 연구진은 수천만 건의 비행 데이터를 직접 수집하고 항공역학 시뮬레이션을 무한 반복했다. 실험은 매번 실패로 끝났고 시제기의 날개는 수없이 떨며 하늘에서 추락했다. 하지만 그 과정이 바로 데이터였다. 조종사 한 명이 말했다.
그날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람처럼 고집이 셌다. 내 말을 안 들었다. 하지만 그게 배운다는 증거였다. 그들은 에프비더블유를 단순한 제어 프로그램이 아니라 학습하는 두뇌로 다루었다. 컴퓨터는 실수할 때마다 원인을 분석했고 알고리즘은 점점 인간의 반응을 닮아갔다. 수천 번의 비행 끝에 마침내 기체가 흔들림 없이 상승했다. 엔진의 반응, 날개의 각도, 공기 저항, all 데이터로 정밀하게 계산된 결과였다. 그날의 성공은 단 한 번의 기동으로 모든 피로를 씻어냈다. 한국은 이제 하늘을 빌리지 않고 스스로 설계한 하늘을 날았다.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의 에프비더블유는 단순한 자동 제어 시스템이 아니다. 이는 한국 공군의 감각이자 엔지니어의 혼이 깃든 지능형 시스템이다. 순간의 바람 변화에도 미세하게 대응하며 조종사의 의도를 예측하고 한국은 이로써 하드웨어 수입국에서 소프트웨어 강국으로 탈바꿈했다.
심지어 인간보다 먼저 위험을 감지한다.
기술의 자존심을 되찾은 순간이었다. 그리고 이 에프비더블유 성공은 단지 하나의 시스템 개발이 아니라 한국 방산 역사 전체의 방향을 바꾼 사건으로 기록되었다. 하늘을 지배하기 위한 조건은 단 하나, 심장이 스스로 뛰어야 한다는 것이다. 아무리 완벽한 기체라도 엔진이 남의 손에 있다면 그것은 진짜 주인이 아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엔진 개발은 바로 이 문제에서 시작되었다. 한국은 오랫동안 미국의 에프 사공사와 에프 사일사 엔진에 의존해왔다. 에프에이 오십에 들어가는 에프 사공사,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된 에프 사일사 모두 지이의 기술이다. 이 엔진들은 성능 면에서 훌륭하지만 가격과 공급 그리고 수출 제약이라는 치명적인 한계를 안고 있었다. 한마디로 심장이 외국에 있는 전투기였다. 그래서 정부와 두산에너빌리티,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새로운 결단을 내렸다. 이제 우리 손으로 엔진을 만든다. 그렇게 이천십삼 년 오천오백 파운드 급 엔진 개발이 시작됐다. 처음에는 무모한 도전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들은 에프에이 오십의 제이 팔십오 엔진을 해부하듯 분석하며 모든 요소 기술을 쌓아나갔다. 이 엔진은 단순히 프로토타입이 아니었다. 유무인 복합기에 장착될 실험용 동력원으로 계획됐다. 오천오백 파운드는 작지만 경량 무인 전투기에는 충분한 추력을 제공한다. 그 첫걸음이 없었다면 이후의 발전도 없었다. 이천십칠 년 그들은 한 단계 더 나아갔다. 만 파운드 급 엔진의 핵심 기술 개발이 시작됐다. 이 엔진은 에프에이 오십에 들어가는 에프 사공사 급 성능을 목표로 했다. 정부는 이천삼십일 년 완제품 개발을 목표로 예산을 투입했고 실험용 경찰용 무인기에 장착될 계획을 세웠다. 그리고 마침내 만 육천 파운드 급 엔진. 이 프로젝트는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삼의 심장이 될 핵심 과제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요소기술 연구가 시작되어 이천사십 년 완성, 이천사십일 년 실전 탑재를 목표로 하고 있다. 드라이 추력만 육천 파운드, 애프터버너 적용 시 이만 사천 파운드, 예산만 삼조 사천억 원이 투입되는 국가급 프로젝트다. 이 숫자는 단순한 기술 지표가 아니다. 한국이 스스로 전투기의 심장을 설계하고 생산하고 장착하는 순간을 의미한다. 엔진이 자국산이 되는 순간 수출 단가는 낮아지고 경쟁력은 급격히 높아진다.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가 되는 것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엔진 자립은 단순히 미국 의존에서 벗어나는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협상력의 문제다. 이제 한국은 단 하나의 공급자에 끌려다니지 않는다. 필요하다면 다른 나라와의 거래를 선택할 수 있고 나아가 자국 기술로 새로운 버전을 만들 수도 있다. 이제 한국은 더 이상 조립국이 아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심장은 스스로 뛴다. 그 순간 하늘의 주권은 완전히 한국의 것이 된다. 엔진 개발의 길은 단순히 금속을 깎는 일이 아니었다. 그것은 인간의 한계를 시험하는 전쟁이었다. 가장 먼저 맞닥뜨린 벽은 소재였다. 케이에프 이십일에 장착된 에프 사백십사 엔진은 천오백 도의 열을 견딘다. 그러나 한국이 목표로 한 만 육천 파운드 급 엔진은 천육백오십 도의 극한을 버텨야 했다. 그 온도는 철이 녹아내리는 수준이다. 이를 견딜 수 있는 합금은 극소수 국가만이 가진 기술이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연구진은 수년간 실험을 반복했다. 니켈 기반 초내열 합금, 단결정 블레이드, 그리고 그 표면을 보호하는 세라믹 코팅. 수십 번의 실패 끝에 그들은 결국 세계 최고 수준의 내열 소재를 완성했다. 이로써 한국은 하지만 소재만으로는 부족했다.
엔진의 심장부를 지배할 수 있게 되었다.
열을 견뎌도 식히지 못하면 터진다. 냉각 시스템은 두 번째 과제였다. 고온의 터빈을 안정적으로 식히기 위해 초정밀 미세관을 삽입하고 냉각 공기를 순환시키는 구조를 설계했다. 이 기술은 단순한 금속공학이 아니라 유체역학, 열역학, 소프트웨어 제어가 복합된 예술이었다. 세 번째 벽은 두뇌였다. 아무리 완벽한 소재와 구조를 만들어도 제어가 안 되면 무용지물이다. 그래서 등장한 것이 에프에이디씨, 즉 Full Authority Digital Engine Control System이다. 이 전자제어 장치는 자동차의 이씨유보다 수백 배 정밀하다. 조종사가 스로틀을 움직이는 순간 에프에이디씨는 연료 분사량, 압축기 속도, 터빈 회전을 동시에 계산해 엔진이 무리 없이 추력을 유지하도록 한다. 문제는 이 소프트웨어가 미국의 핵심 기밀이라는 점이었다. 한국은 이마저도 스스로 만들어야 했다. 공군과 항공우주산업의 엔지니어들이 밤을 새워 알고리즘을 개발했고 수천 회의 시뮬레이션과 시험 점화를 거듭하며 완성도를 높여갔다. 그 결과 한국형 에프에이디씨는 기존 에프 사백십사보다 반응 속도가 더 빠르고 제어 안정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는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신뢰성이다. 전투기 엔진은 탱크나 함정처럼 멈출 수 없다. 공중에서 고장이 나면 곧 추락이다. 그래서 엔진의 생명은 성능보다 안전성과 신뢰성에 달려있다. 한국의 개발팀은 이 점을 명심했다. 아무리 높은 출력이라도 일정 조건에서 안정적으로 작동하지 않으면 버렸다. 수천 시간의 시험 운전을 통해 어떤 온도, 어떤 고도, 어떤 속도에서도 요구된 성능이 나오도록 설계했다. 그 결과 케이에프 이십일 엔진은 세계가 주목하는 신뢰도를 확보했다. 러시아제 엔진의 수명이 오백 시간에 불과할 때 서방 엔진은 삼천 시간을 버틴다. 한국은 그 기준을 넘어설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히 강력한 전투기가 아니라 신뢰할 수 있는 전투기로 불린다. 이제 남은 과제는 지속적인 시험과 양산 체계 확보다. 하지만 방향은 명확하다. 한국은 더 이상 수입에 의존하지 않는다. 엔진의 불꽃이 꺼지지 않는 한 하늘의 주도권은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하늘을 가른 그 순간 한국의 운명도 바뀌었다. 이제 더 이상 기술 수입국이 아니라 기술 수출국, 세계 칠 위 방산 강국이라는 이름이 현실이 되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지 새로운 전투기가 아니다. 그것은 한국의 항공산업, 과학기술, 그리고 국가의 자존심이 응축된 결과물이다. 스텔스 설계, 에프비더블유 시스템, 국산 엔진 모든 것이 한국의 손으로 이루어졌다. 그리고 그 모든 기술이 결합되었을 때 하늘은 다른 의미로 변했다. 이제 한국은 미국의 에프 삼십오와 기술적으로 대등한 위치에서 경쟁하고 있다. 일본의 에프 쓰리 계획이 아직 연구 단계에 머무르는 동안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미 실전형 시제기를 완성했고 비행시험을 통해 성능을 입증했다. 동북아 하늘의 균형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이동하고 있다. 더 나아가 케이에프 이십일 은수출 전투기로서의 가능성을 열었다. 인도네시아를 비롯한 동남아, 중동, 남미 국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다. 한국이 국산 엔진을 확보하면 케이에프 이십일의 단가는 낮아지고 유지비는 절반으로 줄어든다. 이는 세계 시장에서 압도적인 경쟁력을 의미한다. 이제 한국은 누군가의 부품을 기다리는 나라가 아니다. 자신이 설계하고 생산하고 수출하는 나라다. 그 변화의 중심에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이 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자립의 선언이자 세대의 자부심이다. 하늘의 기술은 단 한 번의 비행으로 완성되지 않는다. 수많은 실패와 도전, 수천 명의 손과 머리, 그리고 포기하지 않은 의지가 만들어낸 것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첫 비행은 단지 시작이었다. 이제 그 불꽃은 무인기, 위성, 차세대 엔진, 그리고 항공우주 산업 전체로 번지고 있다. 미국이 독점하던 기술을 자력으로 재현하고 일본이 꿈꾸던 미래를 앞당긴 나라, 그 이름이 대한민국이다. 세계가 놀란 이유는 단지 성능 때문이 아니다. 불가능이라 불리던 한계를 깨고 스스로 하늘을 만든 나라가 등장했기 때문이다. 이천이십오 년 아덱스의 하늘에서 울려 퍼진 케이에프 이십일의 엔진 소리는 단순한 굉음이 아니었다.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있다는 선언, 그리고 다음 세대를 향한 약속이었다. 한국의 하늘은 이제 빌린 하늘이 아니다. 그것은 만들어낸 하늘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 케이에프 이십일이 서 있다.